사실 펜지라는 곡 있잖아요. 이게 온유 형 앨범에 수록을 하려고 했었던 곡이었어요. 근데 사실 이게 온유 형이 좀 아, 다른 곡들 이제 되게 모으면서 사실 이 펜지라는 곡을 이제 뭐랄까 안 쓰게 되는 상황이 이제 생겨서 제가 그걸 냉큼 또 이렇게 딱 갖고 온 그런 스토리가 있는데 <laughs> 사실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온유 형의 목소리로 또 펜지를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. 가사도 같이 썼어요.
아, 가사 쓰셨어요?
네, 노래 제목 펜지예요. 펜지.
펜지?
탄생화가 오월 이십오일이에요.
아, 그래요?
네, 짱이죠.
와, 확실하네.
사랑해주세요가 꽃말.
우와, 그렇구나. 가볍게 잘 붙여서 소리 내셨네요.
가볍게 냈어요. 맞아요.
펜지, 나 그 노래 알아요. 근데 가사를 맞춰봐야 될 것 같은데? 선물해준 세상 매일 낯선 나를 시작하겠지. 모든 게 괜찮아. 어, 너, 너무 잘해놨다. 믿음 네 사랑은 하늘보다 기분 좋은 바람을 몰고 왔었고 네 사랑은 바다보다 너그럽게 내 맘을 이해했었어. 이건가 보다. How lucky am I, am I, am I, am I, am I? How lucky am I, am I, am I, am I, am I? 아, 안 되겠는데? <laughs>